오, 햇빛. 의식하지 마. 많이 안 보여.
그러면 이제 요거 이동을 하는데 그래서.
콜드브루 아이스, 이거 아메리카노?
영수증?
나는 인프피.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좀 약간 그래. 뭐 만약에 E랑 I가 있으면은 확률이 뭐 49, 51.
네, 맞아. 저도.
나 약간 다 그런 것 같아. 난 상황 때때로 항상 바뀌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여기가 그 뭐지? 윤식당 2, 니 봤어?
저 그냥 한 번씩 나오는 거 봤어.
JTBC. 윤식당 2의 그 가게 음식점 그거 모티브로 한 거래.
거기가 어디지?
가라치코. 맞다. 이거 가라치코.
어딘데요?
스페인. 맞아. 이태원길이야. 뭐가 있을란가? 우와! 비가 너무 많이 온다.
와, 이거 진짜 많이 온다.
아, <laughs> 더 많이 온다.
어디야?
볼링장으로 피신.
이쪽 아니에요? 이쪽다?
나 235.
난 45.
3점 차이.
갑니다.
어떻게 이렇게 그새 비가 그치냐?
그러니까. 또 전화 비 오는 거 아니야?
더워.
초록색깔 나와요.
타이는 맨날 테라피에서는 받아봤거든.
맞아요. 진짜 약하거나 진짜 세거나.
너무 시원해요.
바꾸사신다.
종종 와야겠네.
네, 이렇게 여기가 원래 샤워실이고.
너무 길어.
맞아. 아, 귀여워. 나도 발좀.
아, 귀여워.
어, 뭐야, 왜 나한테 안 해줘? 음, 이게 제일 맛있다. 이게 동두부? 두부 피시볼.
안물, 안물, 안물.
뭐? 이거 애플망고랑 녹차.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아,
아파?
아! 야, 나왔어? 안 나왔지?
하나, 둘, 셋.
어때? 그림 좀 나오지?
멋있는 척이야? 진짜 별로다. 이거 또한 별로다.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너 지금 어깨 진짜 좁아 보여.